세상에 두드리다가 별 모양 반짝반짝 별 모양 두드리다가 그대로 멈춰. 어, 슈 너무 예뻐요. 오늘 되게 귀엽네요, 어머니. 상의만 탈의하셔도 되게 귀엽다.
슝. 자, 준비하시고. 예! 어머머머머머머머. 아주 잘 서 있어.
야, 몬스터즈 시켜서.
지하 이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가자. 안녕하세요.
잠 덜 깨가지고. 왜?
으이차, 으이차, 으이차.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섰다. 이. 아.
어, 제가 닮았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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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오이. 슈. 어이. 섰다. 아, 예. 요. 어이. 요. 모자 벗을까?
응, 모자 벗겨라.
어. 야, 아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이게 어디 갔지?
수염이세요?
거기 아무것도 없어. 뭘 자꾸. 에, 에, 진짜.
아이.
박승아. 자. 뿅.
고양이 장이 많이 약한가 봐. 뭐라도 먹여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엄마, 엄마.
박승아,
승아야.
박승아,
말승아. 안녕. 안녕.
신기해서 이제 불빛, 불빛만 봐.
승아야,
엄마 봐, 엄마.
<laughs> 절대 안 봐.
박승아.
엄마 봐, 엄마. 엄마.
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신기해.
그러니까 봐. 너무 예뻐. 어디 봐. 아빠 봐, 아빠.
엄마 여기 있잖아. 영상이야, 아빠. 강아지 보느라고. 제목 뭐라고요?
새우 만수로 파스타입니다. 아니, 제 거는요. 제 거는 볶, 제 거는 볶음면이에요.
새우 어딨죠? 나 다 주면 어떡해요.
새우 많이 드세요. 많이 드세요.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공 감사합니다. 네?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? 공 주세요. 공.
아니야.
감사합니다. 네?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뭐야? 말 귀찮아? 왜 손만 까딱까딱해? 어? 가자, 나가자.
헐. 승아야! 첫눈이야, 첫눈! 박승아! 내가 따뜻하게 입으라 했지?
애들이 제일 빨라. 엄마가 많이 먹어야
어, 무서워해. 무섭대.
패딩 겟또! 승아야, 뭐해? 아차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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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박승아. 뒤로 빼, 뒤로. 그렇지, 뒤로 빼. 옳지. 발가락 조심해. 뒤로 와야 돼, 뒤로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옳지. 일로 와. 어디가 또.
지금 드셨나요?
네.
뚜껑 좀 떼서 먹어주세요. 습 먼저 맛 보시다가 호박 곁들여 보세요. 맛있게 드십시오.
엄마, 이거 전주기 만들어.
안 먹잖아.
먹어.
어, 네, 감사합니다.
뭐 둘 중.
사진은 언니한테 맡길게요.
이거.
이거?
빠빠이. 빠빠이.
아, 이 손가락 부러질까봐 이거.
박윤재! 삼촌한테 인사 안 해? 삼촌한테 인사 안 하냐고. 일로 와 빨리. 사, 삼촌 안아줘야지.
네.
<laughs>
아, 이제 잘 가.
이모 빠빠이. 빠빠이. 빠빠이.
아니 여기 있잖아.
아, 오빠 빠빠.
이모 어디 있어?
빠빠이.
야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
우와.
짜자.
이제 칭찬받아서 또 한다.
짜자. 아이고, 아이고. 섰다.
우와. 우와, 최고.
즐겁게 두드리다가 그대로 멈춰. 뒤로 밀지 말고 마 서봐.
즐겁게 춤을 추다가.
뒤로 기대고 있어. 나한테. 즐겁게.
힘든가 봐.
자, 서봐. 아, 즐겁게.
오늘 체력 다섯 배.
그래도 뜬대. 어이구, 어이구. 걸어갈 것 같아. 복. 이봐, 이봐, 이봐. 걸어갈 것 같아.
못 가죠?
던지네.